The defuser is now secured.
금고벽 열러감.
금고벽 열어보세요. 내가 커버해줄게. 격자병 열어봐. 아, 미친년이네 그냥.
Down to one friendly.
바에 하나, 바에 하나. 빠발작 보고 있고 드론 구멍 보고 있어. 이거 그냥 비행기 문으로 밀어야 될 때 섬광 넣고 비행기 문. 걔 잘라봐. 걔 모치 잘라봐. 몰래 가서.
Op 4 last stop standing.
Nice. 이름 할만해. 바에 섬광 넣고 드론이 있음 드론도 굴려. 천천히 해. 얘 공사하는 사운드.
You have located a bomb.
그냥 안쪽까지 굴려. 깨져도 돼. 이거 위치 확인. 바 없지. 이러면 무조건 비행기일 거야. 비행기 비행기.
바로 밀면 됐나?
얘 비행기 지금 강화일벽 로테 쪽이야. 얘 로테. 설바가 캠 봐줄게. 설 떼지 마셈. 로테 넘어왔다. 떼 떼 떼. 이거 그냥 잡아. Red ping 잡아줄게. Red ping.
Nice.
Nice.
와.
Op 4 eliminated.
브리핑 뭐야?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거.
트위치 마지데 로우.
트위치 마지데 로우.
아, 메인가.
진짜 딸피.
메인 계단 보는 중.
주방에 지휘 하나, 주방에 지휘 하나. 나 말했다.
트위치 진짜 로우.
에이스 다운. 중계 에이스 다운이에요.
주방에 하나 있다. 주방 버튼들 하나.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Main stair, main stair. Last main stair, last main stair.
조심 조심. 이거 오토바이 해치 같은데 조심해.
오토바이 해치 안 열림.
아, 오케이. 천천히 보세요. 주방 in이야.
My Artilla is on.
Kitchen in.
2층 병참 드론이 있고 천천히 2층 풀하면서 내려온다.
로비카이당 키오치겠대.
로비 계단 제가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 목소리 들리는 게임?
Kitchen 히바나다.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내 위치 아는 건가 이 새끼?
야, 어디 깨졌는데 알람다리?
어?
야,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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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응, 왔다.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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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Blue에 사람이 없었네 우리. 아. 야, blue retake 해볼래 이거? Blue retake 좀 해봐.
이거 여기 온 거 같은데, 동굴 온 거 같은데.
중계 하나. 중계 다운.
아, 씨발.
Main stair dead.
해치 열리고 지랄 났네. 야, 주방 해치 열렸다. 동굴 하나, 동굴 하나, 동굴 하나. 나 말했다.
동굴 짤.
확인, nice.
아, blue 계단, blue 계단, blue 계단, blue 계단, 메모리.
중계 하나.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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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blue 채워.
Main stair, main stair.
중계 하나, blue 하나.
중계 제가 볼게요.
말했다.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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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내렸어, 내렸어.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blue다 이거.
Nice.
Nice.
Op 4 eliminated.
Nice.
나이.
Successful.
어, 성격이 불안해서 오늘
아니, 이거 카이드 존나 잘했는데 이번 판? 뭐야.
야.
저 새끼 뭐해?
하나 더.
오?
하나 더 drop, 하나 더 drop.
더.
화장실.
A bomb has been located.
격자 복도 전진했었다.
오, 지금 잘.
Defuser drop.
아, 딸기야.
날개 하나, 격자 하나. 사려 이제 사림 이긴다 우리.
아, 뭐야.
비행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중계 올라온 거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작업실, 작업실.
전진해야 돼요. 분리해. 어, 드디어 drop이야.
One Op 4 remaining.
천천히.
15 seconds left.
금고. Nice.
Wow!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Clear?
사운드.
Blue bar 하나 들어갔어.
들어왔다, blue 아마이 들어왔다, blue 아마이 들어왔다.
Blue bar 하나 들어갔어.
짤.
Nice.
Nice!
Oh shit.
대처 인프 필요하면 말씀해주세요. 그렇습니다.
아, 아니 smoke 여기 있냐? 아니 숨어있어 더럽게.
샷. 컷이야.
아, 진짜. 나왔어, 나왔어. 뭘 저건?
잘랐어.
뭘?
You located a bomb.
아, shield 잘 먹을게.
비행기 뭐야?
Shield 깨진 표시가 안 나냐?
이거 천천히 2층 먹고 해도 되지 않아?
300에 하나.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야야, 나오려고 한다. 큰 창, 큰 창, 큰 창. 2층 큰 창.
지금 뭔가 소리 이상한데?
확인.
그치.
지금 yellow ping.
아, 씨발. 진출. <clears throat> Smoke.
하나 다운.
Nice.
진짜 안 나와.
천천히 천천히.
맞았다.
누구 맞았다.
주방층 쪽 하나 붙어있다 여기. 계속 붙어있는 사람이 있어.
잠시만요.
One OpFor remaining.
잘랐음.
사이트 이미 그렇지.
저 가는 중 가는 중.
화장실로 올 것 같거든? 야, 이미 주방.
주방 last.
주방도.
아, 주방 하나.
Down to one friendly.
Prefire 갈기면서 들어가던가. 소니였어. 갈겨, 유리해, 유리해, 갈겨. Prefire. 아,
아, 쏘리.
까비.
Been eliminated.
갈기면서 갈기면서 가지. 까비.
총알이 아슬아슬해서.
아,
Wow. 후카밖에 하나 아직.
오케이.
야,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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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눈 앞에.
아, 야, 불계단 막 봐줄 사람 필요해.
나갔음 나갔음.
제발 1층으로 돌아볼래?
외부로 나갔어.
창문 좀 얘네 썰라랑 불계단 많아.
나 보는
뭐야, 씨.
썰라랑 불계단 많아. 다른 곳 안 봐도 돼. 우리 팀 주방 뒤치기 좀.
아, 주방으로 나갔음 아까 라이언.
썰라 밑에 안 봐도 돼. 썰라 밑에 우리 팀 있다. 와, 주방인, 주방인.
어떻게 설치야?
라이언 짤.
썰라인, 썰라 하나 더, 썰라 하나 더, 썰라 하나 더.
아, 하나 더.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외부 레펠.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창, 큰 창 레펠.
얘 defuser drop이다. Defuser 물담배 drop이야.
Nice.
Nice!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로비 계단 짤.
주방창이 하나.
하나에 vertical 하나. 야, 썰라올 수
Vertical 하나 확인.
직출 밖에 발소리.
Reloading! 확인. 어, 뭐야? 아, vertical 하나. 아, 씨발.
Vertical.
Vertical이야. Vertical에 직출이야 이런.
사이트 들어가자 씨.
직출밖에 하나. 정문캠 살아있다. 정문 안 열려있다. 정문 볼 필요 없음.
디퓨저 우리가 가지고 있어.
디퓨저 drop이야. 사이트 드론.
그런 짤.
화장실 있는 거 들켰다. 야, 주방창 진탕 뿌린다.
포지 존나 애매하다.
주방창이.
아, 직출밖에 하나.
One OpFor remaining.
화장실 조심. 화장실이다.
Nice!
오!
지는 줄 알았잖아 나 이거.
아.
잘랐어 잘렸어 그러면.
아쿠아복도 캐슬발이라 못 봐줘요. 아쿠아 쪽.
아, 뭐야, 돌았어 돌았다 돌았어. 아쿠아 돌았어. 들어간다. 집 들어갔어 들어간다.
당구장 쪽.
다운 다운 다운.
Nice nice.
아쿠아 다운. 드론이 한번 해봐도 되나?
빰디 빰디.
빰디 mute.
A 빰디 A 빰디 A 빰디 A 빰디 A 빰디. 당구장 빰디. 지금도 당구장 빰디.
기다려봐.
아직도 당구장 아직도 당구장.
OpFor last operator.
Last 어디야 이거?
Last 당구장.
천천히.
401 수도 있어. 400 400 400 조심 400 조심.
400이야?
400 열어놓긴 했어요.
도자기 조심. 도자기다 도자기다 도자기다.
설할 수 있어?
아, 잡으러 가.
죽으면 안돼 이바나.
Nice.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오는 거 봤어요?
Nice.
이거 지르는 것만 잘 보면.
Hookah 레펠 하나, hookah 문 밖에 하나.
큰차 레펠도 있어. 큰차 레펠.
Blue 계단 밑에 하나.
아 Sorry. 야, blue 계단 올라간다. Blue 계단 올라간다. 도깨비.
Blue 계단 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Sorry. Hookah 문 밖에 하나. Hookah 창 레펠 하나.
Blue 계단 clear야. 철부터 잡아봐.
이건 좀.
아.
Mission failed.
사이트 한 마리 짤.
야, VIP 하나 있다. VIP 좀.
사이트 짤, 사이트 짤.
확인. 아, 천천히 해. 사이트 짤이라고 게임 끝난 거 아니잖아.
아,
VIP 복도 짤. VIP 복도 짤.
야, 이거 당구장 왼쪽에 있어. 당구장 왼쪽 200이요.
확인.
200, 200. 그 왼쪽, 그 왼쪽. 헤이즈 그 왼쪽.
Droning 해볼게.
가봐, 가봐. 아, 그래.
어, 있어 있어.
야, 지금 VIP 복도 잠갔어.
어? 까비. 200에 있음. 아직도 있어. 나간다, 나간다.
VIP 하나 있었다.
Push해봐, push해봐, 랜서. Ping 있어, ping 있어.
다운 다운 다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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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You have located a bomb.
기억자 짤.
4 last operator standing.
천천히 해. 3대1.
나 드론 좀 할게.
어.
VIP 뒤도는 cam 놔줬으니까 이거 좀 봐주시고
야, last 물담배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설해봐도 돼요?
설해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설해봐. 설해봐.
400, 400, 400, 400.
Nice.
Nice.
Op 4 neutralized.
아, 진짜.
아, 지기 존나 싫었는데 나 이거 졌으면 진짜 공황장애 와가지고 진짜 발작했을 거다.
Mission successful.
Nice.
빨려.
트로피 하나. 다리 하나 drop. 다리 둘 drop.
다리가 하나.
네.
다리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조심해봐. 다리 쪽 사운드.
트로피 아직 준비야. 어, 다리 하나 더. 다리 에이스.
다리 왔어.
힘 깨졌다 다리.
다리 하나 더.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Last 트로피야 사려. 핵 같은 애야 last.
흰개 흰개 last 흰개.
가스 뿌리세요.
15 seconds left.
가스 없음?
더 없음.
10 seconds left.
흰개 흰개 흰개.
써준대. 안 써준대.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시간 없으면 설해야죠.
Op 4 eliminated.
서마님 큰다 크림? 확인. 확인. 개 하나짜리.
그
You located a bomb.
기둥은 일단 클.
이거 겉복에다가 그거 붙여주세요. 잼, 에어잽, 에어잽. 꼭 큰 문 위에다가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
에어잽부터 붙여주세요.
벙커 로테 카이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기둥 죽었다. 기둥 죽었고. 엘라 1벽 뒤에 있고.
야, 이거 회관 T자, 회관 T자 하나. 회관에 하나.
지하 보고 있어. 노마드 에어잽도 있어요.
전기실 하나. 전기실 blue sheet로 감. Blue sheet peeking. 야, 벙커, 벙커. Nice.
Operator standing.
다운 다운 nice.
OpFor neutralized.
씨발 이겼다.
Mission successful.
100%야. 내가 이거 잠시캠 봤을 때 T자로 오는 거 봤거든.
<laughs>